안녕하세요. 다육사랑 홍옥사랑입니다. 오늘은 지금 오늘 한 20도까지 올라가는 그런 날씨인데요. 어제 저녁에 저는 영하로 떨어지는지 몰랐는데 영하 1도까지 떨어졌네요. 보니까 제가 어제 저녁에 여기 다육들 전체 물을 줬거든요. 애들이 너무 지저분하고 제가 흙을 이렇게 파보니까 아주 완전히 다 빼짝 말라가지고 잘못하면 깍지 생길 것 같아 가지고 전체 물을 줬는데 이렇게까지 많이 떨어지는지를 몰랐어요. 얘는 지금 아이고 물이 잔뜩 고여 있는데 아우 큰일 났네. 일도 나가야 되는데 물이 잔뜩 고여 있는 상태고, 얘는 그렇고 살짝 얼은 듯한 애들도 있어요. 지금 여기 보면은 요 안에 보셔요? 지금 요게 내가 만져보니까 물이 아니에요. 얼었어요. 얼음이야. 얼음. 얼었어요. 이것도 얼었고, 다른 애들은 창들은 이제 잘 해 뜨면은 좀 있으면 해나면 괜찮겠지만, 얘 입장이 약간 이상하죠? 파스텔은 약간 입장이 이상한 것 같습니다. 지금 얼은 상태예요. 여기 지금 살얼음이에요. 살얼음. 와, 제가 1도나 2도나 이 정도 될 줄 알았었는데 생각외로 영하 1도로 떨어져 가지고 어머, 얘들이 살짝 얼은 듯해요. 얘들이 지금 씨드로 자란 창다육들인데 어머나, 내일 다시 지켜봐야지 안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얼은 상태네요. 이렇게 오래 자란 애들은 괜찮아요. 괜찮은데 어린애들이 살짝 얼었습니다. 제가 러블리 로즈도 그런가? 러블리 로즈는 괜찮고 한 바퀴 돌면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레티지아는 아주 그냥 불났습니다. 불났어. 어찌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변할까요? 이 러블리 로즈도 잎꽂이가 이게 잎꽂이 한 건데 적심을 했어요. 한 번 더. 애기 때 완전 조그말 때 적심했더니 이렇게 아주 그냥 풍성하게 자라고, 적심한 우리 로제트는 요거예요. 요거. 얘가 오히려 더 조그맣죠? 이 몸에서는 이렇게 크게 자라고. 와, 라라도 이렇게 예뻐지고 있네요. 제가 한 바퀴 돌면서 이렇게 완전히 어른 애들이 있는 거 한번 보고, 와, 홍옥은 진짜 햇빛에 반짝반짝 합니다 진짜. 얘도 얼었나? 괜찮아요. 수분이 있어서 그렇지 괜찮아요. 펜지에 펜지. 제가 지금 이게 촬영하고서 일 나가려고 그러는데, 아우, 수분까지 털어줄 시간은 없겠네. 수분이 다 가득 차서. 아, 파랑새도 참 보송보송하니 진짜 이쁘네요. 여기 봐봐요. 아, 에보니 좀 봐. 아주 그냥 너무 이쁘게 변했네. 너무 이쁘게 변했어. 수영수영과 다육들은 딱 따로 이렇게 얼고 이런 건 없습니다. 지금 해가 나서 그런지 이쪽은 녹은 것 같아요. 아, 백봉도 이제 뽀시해지네. 이렇게 이쪽 오늘은 한 바퀴 돌면서 한번 봐볼게요. 제가 어제 저녁에 이쪽이 이제 너무 지저분해서 청소 겸으로 한 거거든요. 저쪽에 있는 위에 팜나무 있죠, 팜나무. 저기에서 까만 씨앗이 엄청나게 떨어져 가지고 다육이한테 껴가지고 이 잎장 사이사이 껴가지고 이 까만 게 까맣게 물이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서 할 수 없이 이렇게 제가 여기 하엽 좀 봐봐요. 바닥에 여기 다 물로 다 청소를 했습니다. 와, 진짜 멋지다 멋져. 이렇게 제가 이쪽 다육들은 보여준 지가 몇 개월이 됐죠. 아주 너무 지저분해 가지고 여기 청소하는데 몇 시간을 했습니다. 몇 시간을 했어. 그래서 제가 날씨 체크를 제대로 못한 것 같아요. 낮에는 훈훈했기 때문에 추운지 모르고 이랬는데 새벽녘에 영하로 떨어져서 이런 사단이 났네요. 와, 이렇게 다 다육들이 이렇게 붉게 변했어요.
그 조그만 <laughs> 이 조그만 하나가 이렇게 이제 철화로 변이돼 가지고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올해. 얘가 저거죠? 아, 얘가 갑자기 안 나냐. 아, 무슨 스토리인데 생각이 안 나네. 와, 러블리 베어도 진짜 색깔이 진짜 빨개졌습니다. 얘는 아직까지 물이 많이 들진 않았는데 블루 서프라이즈. 그래도 로제트는 이제 엄청 많이 커졌네요. 서브세실. 얘는 양로예요, 양로. 수연. 제가 이 수연에서 그렇게 우리 집에 있는 수연들이 전부 다 여기서 적심해서 늘린 거죠. 근데 묵은둥이가 되면은 잎장이 아주 엄청 도톰해져요. 진짜 도톰하고 색깔이, 얘는 이제 묵은둥이, 몇 년 묵은둥이가 되니까 한여름에도 이렇게 변하질 않더라고요, 색감이. 콜로라타 밑에 자구가 뺑 도로 꽤 많이 생겼어요. 너무 예쁘네 진짜. 얘는 기비플로라 금이죠. 얘도 또 지금 다 물이 고여 있는데 큰일 났네. 뭐 한여름에도 안 털어주고 키웠으니까 뭐 문제는 없겠지만, 아, 진짜 자구가 제가 10개 생겼다고 그랬잖아요. 세보니까 10개가 넘더라고요. 또 생겼어. 아우, 진짜 멋지다 멋져. 실루엣이죠? 아, 잎장 가장자리 라인이 진짜 꽃분홍색이네. 너무 이쁘네요. 예, 에보니들도 이렇게 멋지게 자라고 있습니다. 덩치가 좋아요. 와, 샴페인도 한 덩치 하면서 자라고 있죠. 이 샴페인 사이사이에도 저 씨앗 콩이 이 안으로 들어가 가지고 잎장이 약간 까뭇까뭇하게 상처를 내더라고요. 그냥 내버려 뒀더니. 문스톤도 이렇게 자라고 있고, 천대천송. 아, 진짜 예쁘다. 라임, 레몬 앤 라임.
황홀한 연꽃, 블루엘프도 이제 오래 묵어가지고 목대 좀 보셔요. 아유, 얘는 하엽 정리가 안 돼가지고 아주 그냥 속이 꽉 찼네. 펜지. 이렇게 트렐리제 부사. 엄청 초창기 때 제가 다육이 처음에 시작할 때 사온 애다 엄청 커졌어요. 야곱새니 금도 이제 보라보라하게 아주 예쁘게 변해 있네요. 아유, 레몬로즈 좀 봐. 아주 색감이 달달하게 노릿노릿하게 익었네 진짜. 아, sweet하다 진짜. 색감이 엄청 sweet하게 물들었어요. 아, 예쁘네요. 아주 콩란도 물을 안 줘가지고서 아주 쪼글쪼글한 걸 어제 물 줬더니 조금 그나마 아직도 쪼글쪼글하네요. 여기 석연화도 아이고 얼마나 사랑스러워요 진짜. 통통해가지고 너무 예쁩니다. 트렐리지아 거기도 있고 이렇게 자라보사도 있고 아잔테사나 러우 추라 캘리포니아 선셋 아니야 캘리포니아 퀸. 얘는 캘리포니아 퀸이에요. 퀸. 마리아 다카이스. 아유, 다카이스도 이게 물 고이면 좀 위험한데 물이 고여있네. 얘 핑크팁스도 지금 사이사이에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죠. 이거 성장점이 또 이렇게 되면서 가운데에 꽃대가 또 올라왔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수형이 틀어져 버렸죠. 생장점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사이사이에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크벨도 아우 예쁘네. 진짜 예뻐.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네. 네온브레이크도 너무 예쁘고, 아유 얘는 진짜 물이 완전히 완전히 가득 찼네. 완전히 가득 찼어요. 아마 봐봐도 걔는 털어줘야 되겠네. 저거예요. 멕시코 자이언트. 아, 뭐야, 멕시코 뭔데? 멕시칸 스노우볼, 멕시칸 스노우볼. 여기도 미니마도 있고, 세드베리아 SP. 얘도 너무 예쁜 애죠? 얘 개미가 있네. 이게 개미가 잎장 사이에 개미가 들어가 있으면 약간 깍지끼가 있는 건데, 이렇게 마리드금도 아주 이 캘리포니아에서는 이 마리드금이 여름에 되게 힘들어하더라고요. 아틀란티스, 한국에서는 Peaches and Cream이라고 그러죠. 무스탕이고 폴리린지아나, 아니 폴리린지아나. 아, 진짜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 아, 그 쪼꼬미 아가들, 제가 산 애들 있죠, 에보니들. 이렇게 여기저기서 자라고 있습니다. 엄청 건강해, 엄청 건강해. 아주 돌덩이처럼 자라고 있어요. 문스톤. 아, 화분이 진짜 무끈하네요. 아주 원작 대품이 돼가지고. 둥근이 비치리대. 얘도 에보니들이에요. 자꾸 떼어서 심은 애들. 아, 이건 레드왁스 같은데 빨갛게 물들었어요. 이것도 잎꽂이 제가 하나하나 심기가 불편하니까 화분이 많이 필요하니까 아주 그냥 여러 개 뚝 떠가지고 다 <laughs> 이런 식으로 다 적심을 해놨, 아니 삽목을 심어놨어요. 심어놨어. 그러니까 이제 막 한몸 군생처럼 아주 멋지게 자라고 있죠. 아, 얘는 뭐야? 꽃도 돛담배인가 아니면 저건지 모르겠네. 우리 집에 이 까망이들이 이렇게 보랏빛, 진한 보랏빛 잎장을 가진 애들이 몇 개가 있어요. 아, 아우렌시스도 어쩜 이렇게 색깔이 예쁘게 변했을까요? 아, 너무 예쁘게 변했습니다. 얘도 이제 약간 반캐펄인데 약간 보랏빛으로 물이 들고 있네요. 예뻐, 예뻐. 이 콜로라타 종류들이 너무 예뻐요, 본래. 마디바. 얘도 샴페인 약간 이제 물들기 시작하네요. 우리 집에 샴페인이 이렇게 물이 빨리 안 들더라고요. 아, 라밀레트도 이렇게 예쁘게 대롱대롱 매달려 가지고 자라고 있습니다. 아, 퍼플 딜라이트도 예쁘게 잘 자라고 있고, 간주, 여기 몰라코도 엄청 건강하고 얘도 은근히 매력 있더라고요. 벨라. 얘는 악무죠? 이렇게 미니마예요. 얘도 이렇게 행잉 화분에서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이제 놀 자리가 없으니까 제가 행잉 화분을 많이 이용하고 있답니다. 사해파도 이렇게 요즘 꽃 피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좀 있으면 이제 활짝 피겠죠? 더스티로즈예요. 프릴, 러우, 철화, 이렇게 잎꽂이. 이것도 퍼플 딜라이트네. 퍼플 딜라이트 자라고 보니까 미니마, 메비나 금, 메비나 금. 작년에 꽃대로 번식시킨 백봉. 루비 핑크는 여름 내내 아주 화상이 엄청 심하더니 이제 괜찮아져 가지고 이제 조금 물들기 시작하네요. 이 캘리포니아 햇빛에서는 차광 한 데서도 루비 얘가 화상 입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핑크루비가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여기 가만히 보시면 동글동글한 거 보이나요? 그거 뿌려줬습니다. 영양제예요. 몸 좀 회복 좀 하라고 지금 뿌려준 상태예요. 엊그저께 뿌려줬어요. 다 뿌려진 건 아니고 힘들어하는 애들. 이렇게 이쪽은 이제 제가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다음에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너무 예쁘게 자라고 있죠. 이렇게 지금 이렇게 선인장 요번에 이 차광막 이 안에 여기 차광막 벗겨내면서 차광막이 떨어지면서 여기 선인장 가시에 차광막이 걸려 가지고 위에서 남편이 저쪽 칸에서 잡아다니는데 여기에 걸려 가지고 이 화분이 깨졌어요. 이게 선인장 넘어지면서 지금 엉망입니다.
깨져가지고 선인장 화분도 깨지고 여위에다 여기 다 네 군데 다 올려놨었는데 그 위에 올려놨던 화분들도 다 깨졌어요. 네 개인가? 화분이 네 개가 다 깨졌어요. 깨졌던 게 지금 뭐 깨졌냐면은 여기 수연, 얘가 수연 아주 얼굴이 조그매가지고 너무 이쁜 애 있었을 거예요. 옛날에 또 계속 제가 보여드렸었죠. 이 수연 화분 깨져가지고 여기 큰 데다 옮겨줬고, 지금 앙무도 그 위에 올라앉아 있었고, 여러 개가 깨졌어요. 하여튼 깨져가지고 다시 분갈이 해줬습니다. 아, 얘들은 진짜 환상적으로 물들었네. 아, 지금 그래서 큰 화분을 빨리 구해서 저 선인장을 분갈이를 이렇게 깨진 상태예요. 분갈이를 빨리 해줘야 되는데 지금 줄로 묶음 해가지고 살짝 버티고 있는 상태랍니다. 라즈베리 아이스도 이렇게, 아, 한 몸이 2년 사이 이렇게 군생을 이루며 자라고 있네요. 진짜 그 쪼그란 아가가 이렇게 자라는 거 보면, 식구 하나씩 늘리면서 자라는 거 보면 진짜 다육이는 지루한지를 몰라요. 하루하루 달라지기 때문에. 어쩌다 보면 또 자구 하나 달고 있고 자구 하나 달고 있고 얼마나 예쁜지, 펜지도 어찌 이렇게 예뻐지는지 하나가 이렇게 자구를 돈생을 이루며 자라고 있네요. 아, 여기 우주목 좀 보셔요. 이렇게 빨갛게 물들은 거 얼마나 이쁜가. 녹기란도, 아, 진짜 이쁘다. 허진핑크도. 아이고, 우리 집 고양이 친구 왔네. 고양이 친구 왔어. 쟤는 나만 밖에 나오면 길고양인데 밖에 나오면 꼭 저렇게 나타나요. 누다. 누다는 성장이 아주 빠르진 않아요. 아주 짱짱하게 자라고 있네요. 아니, 그 약하다는 그 원종 복랑이라든가 방울복랑금도 안 얼었는데 애기 창이 얼었네 진짜. 어? 샬먼이에요, 얘는 샬먼. 이쪽 애들 어른 애들이 하나도 없는데 수영장가 반대쪽에 있는 애들이 얼었어요.
아마 이제 해놔서 풀리면 괜찮아질 거예요. 제가 다음에 영하 1도에 새벽녘에 그래봤자 한 5시간 정도나 그 정도 내려갔을 건데, 여기는 초저녁부터 영하로 내려가고 그런 날씨는 거의 없어요. 아마 새벽녘에 4시간, 5시간 그 정도 내려갔을 건데 지금 얼은 애가 있어요. 다음에 걔들이 어떤지 한번 또 제가 경과 보여드릴게요. 오늘 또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면서 대충 촬영해 봤네요. 홍옥이에요, 홍옥. <laughs> 다육사랑 홍옥사랑. <laughs> 다육사랑 홍옥사랑 채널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경과와 또 여러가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거는 좀 보여드려야 되겠네. 코틸레돈이죠? 코틸레돈 마크렌사 이렇게 꽃대 올리고 있습니다. 올해는 되게 늦게 올라와요. 분갈이를 안 해주니까 꽃대도 늦게 올리고 꽃대도 작고, 처음에 여기 한참 빨리빨리 성장할 때는 9월 말경이면 꽃피기 시작했거든요. 그래가지고 한 3, 4개월 폈었는데 지금이 지금 11월 말경이잖아요. 근데 아직도 꽃이 안 피고 꽃피기 일보 직전이에요. 이제 이렇게 또 촬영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